일본 독립리그 한선태.
아, 자, 일본 도치기 독립리그 소속의 투수 한선태 선수입니다. 한선태 선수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야구 자체를 시작한
아, 캐치볼은 고등학교 중삼 때.
중삼에서 고등학교 올라왔을 때
예, 그때 처음 그 WBC 보고 알았어요.
학교에 자기가 그냥 독립적으로 이렇게
그냥 친구랑 캐치볼 하다가 예.
대단하네. 인간 승리다. 이 학교.
아, 지명됐다는 거는 제가 여기서 인터넷 방송 보면서 알았어요. 혹시 불릴까 하다가 진짜 불려서 너무 좋았어요. 진짜로. 진짜 됐다 이러면서 미소가 입에서 얼굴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단순하게 팔을 올리니까 공이 빨라졌어요. 진짜 단순하게 무릎 정도에서 던지던 팔 높이를 이제 어깨 선 사이 쪽으로 이제 사이드 스로로 올렸는데 단순하게 그냥 진짜 빨라졌어요. 그냥 원래 백십칠 킬로미터, 백십팔 킬로미터 던졌다고 들었거든요. 던졌을 때 백삼십 초중반에 처음 던졌어요. 그 처음 올렸을 때. 네, 그러다가 이제 계속 올리, 올려서 연습하고 시합 던지고 하다가 마지막에 백사십 대 던지고 일본 와서는 사십육까지 나왔고요. 여태까지는 프로를 들어간다라는 목표가 있었다고 하면은 지금은 일 군에 가서 부상 없이 긴 시간 동안 선수 생활을 하는 게 목표겠죠. 항상 밝은 친구, 열심히 하는 친구로 남, 남아줬으면 좋겠네요.